피하지 마라. 똑바로 쳐다봐라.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 눈을 피하는 사람은 딱 두 부류입니다. 하나는 착해서고 다른 하나는 겁이 나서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눈을 피하면 약해 보입니다. 한마디도 안 했는데 이미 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무례한 사람 앞에선 오히려 더 눈을 똑바로 쳐다봐야 합니다. 눈빛은 말보다 강합니다. 눈을 마주치고 말없이 정색하세요. 그 어색한 침묵 속에서 상대는 스스로 자기 말이 지나쳤다는 걸 느낍니다. 어설픈 기세는 기세로 눌러야 합니다. 그게 사람을 다루는 법입니다. 웃으며 뼈 때려라. 무례한 사람은 정색하면 피하지만 정색하지 않고 받아들이면 더 치고 들어옵니다. 그럴 땐 이렇게 하세요. 살짝 비웃는 듯한 미소를 지으세요. 그리고 한마디만 던지세요. 말씀이 좀 지나치시네요. 그건 농담이 아니신 거죠? 이 짧은 말에 모든 칼날을 숨겨야 합니다. 화를 내면 감정 싸움이 됩니다. 하지만 웃으면서 말하면 그건 독설입니다. 이런 미소 띤 독설은 상대를 조용히 부끄럽게 만들고 다음엔 쉽게 넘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못 알아들은 척 다시 묻기. 무례한 말의 팔십 퍼센트는 그냥 흘리면 사라집니다. 하지만 그걸 한번 붙잡고 되물으면 그 말은 되레 상대의 발목을 잡습니다. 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잘못 들은 건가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렇게 되물으면 상대는 자신이 한 말을 다시 반복해야 합니다. 근데 그 말이 원래부터 예의 없고 뻔뻔했다면 두 번째로 말할 땐 자기 입에서도 이상하게 들릴 겁니다. 그 순간 상대는 당황합니다. 내가 괜한 말을 했나라는 눈빛이 생기면 이미 이긴 겁니다. 단호하게 선 긋기. 사람이 사람에게 선을 넘을 수 있는 건 상대가 그 선을 가만히 놔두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 불쾌합니다. 그런 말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이렇게 명확하게 선을 긋는 한마디, 그 한마디가 앞으로의 관계를 지배합니다. 물론 이런 말을 하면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존중 없는 관계를 붙잡고 사는 게 진짜 외롭고 피곤한 인생입니다. 상대가 불쾌했을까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이 먼저 불쾌했다는 걸 잊지 마세요. 관계 끊기, 그게 답이다. 끝까지 무례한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말을 해도 눈치를 줘도 표정을 보여줘도 소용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럴 땐 더 이상 설명하지 말고 떠나야 합니다. 연락하지 마세요. 만나지 마세요. 아무리 가까운 사이여도 당신의 삶에서 분리하세요. 당신의 감정은 그 어떤 인간관계보다 소중합니다. 그걸 자꾸 흔들고 건드리는 사람을 인연이라는 이름으로 두지 마세요. 쓰레기는 분리수거하고 인생의 쓰레기는 관계 수거하셔야 합니다. 무례한 사람을 상대하는 건 에너지가 많이 듭니다. 하지만 그걸 그때그때 바로잡지 않으면 당신의 마음이 병듭니다. 눈으로 제압하세요. 미소로 뼈를 때리세요. 되묻고 당황하게 하세요. 단호하게 선을 그으세요. 끝까지 무례하면 그 관계는 과감히 끊으세요. 예의 없는 사람에게 예의를 베풀지 마십시오. 그건 자기를 깎아내리는 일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당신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당신 인생의 문턱조차 넘지 못하게 하십시오. 언제나 여러분의 행복과 행운을 바랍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